오늘은 어제보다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와 기온이 뚝 떨어졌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하루 사이 기온 변화가 무척 심합니다. 강원과 대전, 충남과 전북에는 한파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하루 만에 기온이 10도 이상 떨어진 곳도 있는데요. 낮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고 서울이 7도, 대구 10도에 머물면서 종일 쌀쌀하겠습니다. 여기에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체감하는 추위는 더 심하겠습니다. 한편 오늘도 건조한 날씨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강원 동해안은 건조경보로 강화됐습니다. 오늘 바람도 강하게 부는 만큼 화재 사고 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번 반짝 추위는 내일 낮부터 차츰 누그러지겠고요. 당분간 맑은 날씨가 계속되면서 대기의 건조함은 더 심해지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영하 1도, 대구는 영하 4도로 출발을 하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11도, 부산은 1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기상입니다. 해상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 일교차는 크겠지만 날은 점점 더 온화해지겠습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